아이언맨은 슈퍼히어로입니다. 아이언맨은 강력한 슈트를 입고 있음에 슈퍼히어로입니다. 그런데 분명 아이언맨의 슈트를 입고 있는 것은 사람이고 그 슈트 안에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는 절대로 슈트를 벗지 않았습니다. 잠시라도 슈트를 벗으면 그 강력한 힘을 잃게 될까봐 그는 24시간 늘 아이언맨의 슈트를 입고 있었고, 그렇게 그는 슈퍼 히어로이었지만 결코 슈트를 벗지 못하는 저주에 걸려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잠을 잘 때도 그 갑갑한 슈트를 입고 잠자리에 들었고, 식사할 때도 화장실을 갈 때도 슈트를 벗지 않으려 했습니다. 그렇게 슈트를 벗지 못하고 그 안에 갇혀 살다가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는 아무리 강력한 아이언맨 슈트라 해도 그 속에서 계속 살아간다면 슈트의 노예가 된다는 것을 깨닫고 드디어 그 슈트 안에서 나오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슈트를 벗고 나오자 그가 슈트를 입었을 때는 강력한 히어로처럼 보였지만 그 슈트를 벗고 나오자 뼈만 앙상한 영양실조에 걸린 사람과 같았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합니까? 세상이 주는 강력한 물질과 명예라는 힘에 세상이라는 슈트를 입고 노예처럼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. 나중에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육신의 옷을 벗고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. 그때 아이언맨의 슈트를 입고 있다가 뼈만 앙상한 사람처럼 세상의 슈트만 입고 의지했다가 여러분의 영혼이 영양실조에 걸린 영혼처럼 드러나지 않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나중에 내가 보니 주님을 만날 때 로보캅처럼 인간도 로봇도 아닌 사람이 주님 앞에 선 것을 보았습니다.